아이디 바꾸신 분 있네. 핑크 곤드 버베로. 희귀닉인데.
무지개색 총공격이다.
가본 연은?
그러다 물린다.
오기기는 첫 증강 나와도 기기가 초반에 퍼주는 거 아니면 초반에 피관리가 될 수가 없어가지고. 야, 이거 유미각인데 이거?
물린다.
아니 유미 각이긴 하다. 각이 너무 예쁜데? 유미라 한다면 여러분들 꼬마 거인이 좋을까요? 준비가 좋을까요? 연운을 먹어야 돼서 준비가 맞는 것 같긴 한데. 유미 한 판 보자 이번 판. 어우, 잘 나왔다. 다 준비 싸웁시다 일단.
무지개색 총.
이자 못 받는 게 좀 아쉽긴 한데. 그러니까요. 오른쪽 바위 오바네요 진짜. 예전 미국 대통령분 이름이 생각나네요. 여기까지. 유미 계약하거든요? 아! 연은 못 먹겠는데 이거? 아, 연은 안 먹겠다 이거. 어? 연은 먹네? 인생. 스파게 먹읍시다. 실버 준비 뭐 다 쌓으면 나쁘지 않죠? 다 쌓으면은 그래도 실버 증강체 이상 효율이 나오죠. 다 쌓기만 하면. 아이템 각은 되게 예쁘긴 해요. 지금도. 아이템 각 자체는 되게 예뻐요.
망.
성검도 좋고.
못 참는다.
이온의 블루과학. 아, 준비 한 개 안 쌓고는 사실 불편한데. 다음 턴에 6 치고 롤 좀 칠 거예요. 닐라 유미가 이게 6레벨이 한번 전성기거든요. 그때 좀 이기면서 가야 돼요. 둘. 아, 이온 복사는 이렇게 쓰레기인데? 근데 이게 제일 좋잖아요 어차피.
빠른 죽음을.
아, 리롤 좀 많이 안 뜨는데?
같이 싸우는 거야.
렐 한 마리만.
저 하늘이 정말 행복해.
지금 당장은 앞에 둬가지고 이 닐라 힐도 받고 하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나중 가면은 범위기 때문에 좀 뒤로 빼는 게 좋아요.
난 부서지지 않.
그거는 거학 아니면 거결? 닐라가 이게 은근 딜이 엄청 세가지고.
같이 싸우는 거야.
아, 이거 빠판 나와야겠는데? 막증강? 아니면 힘들 것 같은데 반등하기. 닐라 삼성은 못 찍는 판이고
약해 빠져가지고.
닐라가 진짜 힐 많이 시켜주긴 함. 이거 닐라 주문력도 40 증가되니까 방치해야 될 것 같아. 왕관으로는 힘들 것 같고 유미 삼성이 찍히면 선축이 고점이 더 높긴 해요. 방치합시다. 삼성 안 찍으면 수만 못할 것 같아. 이걸로 삼성 다 찍는 거죠. 닐라 빼고. 닐라 빼고 다 삼성 눌러봅시다. 아, 빠판 나왔으면 다 찍는 건데.
그러다 물린다.
다 찍을까 봅시다. 이번 판 다 찍을까? 닐라 빼고 다 찍을게요. 야, 이걸 이긴다고? <laughs> 야, 닐라를 못 잡는데 그냥? 히바라기가 제일 좋을 것 같은데? 지팡이 먹고 유미 탱각 보자 그냥. 아, 근데 이 덱은 원래 유미 덱 아니고 닐라 덱이에요. 그래서 유미 템보다 닐라 템을 먼저 맞춘다고 하더라고요.
저 하늘이 증인이 되리. 같이 싸우는 거야.
아, 닐삼은 찍을 수가 없다. 5-1부터 올인합시다. 야, 닐라 미치긴 했네.
저 하늘이 증인이 되리.
아, 이거 닐라 모아야겠다. 이거 닐라도 억지로 찍힐만 하거든요. 닐라 쓴 사람 많은데 항티로 그냥 돈 찍느로 닐라 이름 눌러보자.
천천히 놀아드리지.
닐라 팔아야겠다.
내가 해결하겠어. 뼈를 으스러뜨려 주마. 내가 해결하겠어.
리롤 미리 조금만 돌려놨어요. 아이템 한 개 나오나?
같이 싸우는 거야.
아, 넘겨야 되네.
난 부서지지 않는다.
천천히 놀아드리지.
그러다 물린다.
이거 빨리 줬어야 되는데. 줄려다가 말았네 이거. 그렸던 그림으로 되긴 했는데 닐라 쓰고 있는 사람 한 명이 죽고 7레벨에 닐라까지 삼성 찍는 게 그냥 베스트인데 황티로. 일단 찍어봅시다. 갱플 한 마리 때문에 돌리긴 좀 그래서. 왜 아까 다 이성으로도 이겼었는데. 와, 세다. 이 정도로 맞추니까. 핑크곤드 보배, 핑크곤드 보배.
전 전쟁을 위해 만들어졌.
와, 깔끔. 닐라 한 마리 팔고 리븐. 여기도 닐라 쓰는데 아마 죽을 듯 여기 금방? 닐라까지 삼성 보자. 네, 리븐 잠가놨어요. 아니, 팔렙 보는 건데. 어우, 평소보다 별로 세긴 하네.
대의를 위해.
황티니까. 한 개 나오겠지. 아!
이게 제가 갈 길이에요.
갱플이 스킬 많이 쓸 것 같긴 한데 갱플이 아이템 밖에 해야겠다. 레르 이러면 구석으로 빼야겠다. 선의 챔피언들을 조금 센터에 둬가지고 살려주는 느낌으로 가자. 아, 너무 세다. 야, 왜 이렇게 세냐? <laughs> 맞추니까 진짜 개세네. 우세 33%. 아니, 이거 닐라 3성까지 찍었으면은 얼마나 센 거였단 거야, 여러분들. 유미 버프가 되긴 했을걸요, 한번? 유미랑 이마스코트 버프? 정도가 아마 있긴 했었을 거예요. 야, 여기 사이스 value deck이거든요? 와, 그냥 개패네. 와, This is Yumi? 이 닐라 삼성 찍을 필요도 없겠다, 이거. 엎치고 얘나 넣자.
야, 황티. 황티 레전드네. 아, 소라카 준비 받을걸. 황티 잘 골랐다. 오, 힐에 이거 밤끝이 좋을 것 같은데, 갱플한테. 억울 한번 푸는 게. 뭐 골라줬냐? 아, 랜덤으로 골라줬다. 몰라, 아무거나 먹어. 저 1등이야. <laughs> 아무거나 먹어요. 망치 하기만 해볼까? 아이템 언제 주냐? 그냥 자방 써야겠는데, 피드 말고 그냥. 템 시간 지나서 랜덤으로 골라줬어요, 그냥. value 많이 올라갔다. 이제 질 수도 있겠다. 이제 value 진짜 높은데? 갱플랭크 몇 따라가는데, 여러분들? 갱플랭크가 3일에 몇 따라가는데요? GG. 아니, 왜 이렇게 세냐? 뭐야, 안 끝났네? GG라고 했는데 안 끝났네. 잠깐, 그 발언? 그 발언? 여러분들? 자방체 되게 괜찮거든요? 팀장?
쓰레기 같은 놈.
이건 내가 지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, value 차이가. 와, 유미 진다. 와, <laughs> 유미 지린다. 와, 이걸 이기네. 와, 미친. 그지? 아, 프리즘 파는 유미가 2등을 하네. 좋았다.